안녕하세요, Darin입니다. 운이 좋다면 굴룬까지 얻을 수 있는 퀘스트 알고 계시나요? 바로 Act 4의 지옥의 대장간, legacy 명칭으로는 헬포지 퀘스트입니다. 퀘스트를 수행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Act 3에서 메피스토를 잡으면 나오는 메피스토의 영혼석을 주워주세요. 그리고 Act 4의 불길의 강에 있는 지옥의 대장간에 주웠던 메피스토의 영혼석을 살며시 놓아줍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super unique monster인 대장장이 헤파스토스를 잡아주세요. 그럼 헤파스토스가 죽으면서 지옥의 대장간 망치를 선물로 주고 가는데요. 이 망치를 착용한 뒤 메피스토의 영혼석을 깨주면 룬과 보석이 drop됩니다. 게임의 난이도별로 drop되는 룬의 종류는 보통 난이도에서는 L룬부터 M룬까지, 악몽 난이도에서는 솔룬부터 우음룬까지, 지옥 난이도에서는 헬룬부터 굴룬까지 drop됩니다. 만약 메피스토를 잡았지만 메피스토의 영혼석을 줍지 못했다면 케인에게 부탁하여 받을 수 있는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내가 지옥문에 당도하기 전 영혼석을 찾아뒀지만 이 임무는 자네가 수행하는 게 맞겠지.
그래서 저는 무슨 룬 먹었냐고요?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